안녕하세요. 이재숙 변호사입니다. 뉴욕주에서만 매년 삼십만 건 이상의 교통사고가 신고된다고 합니다. 하루에 팔백이십 건 이상이 발생한다는 얘기인데요. 교통사고를 당해도 다친 데 없다고 신고 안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일어나는 교통사고는 이보다 훨씬 많습니다. 어느 분은 교통사고를 당한 후 별로 다친 게 없다고 생각하고 보험회사, 보험회사에도 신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사고 후 계속 어지럼증을 느꼈지만 영양실조인 줄 알고 음식만 잘 챙겨 먹었답니다. 이런저런 검사를 다 받아본 결과 삼 년 후에서야 사고로 인해 귀에 고막이 떨어졌다는 진단을 받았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사고로 인한 치료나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no fault 신청은 사고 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청해야 하고 소송은 뉴욕의 경우 삼 년 안에 해야 하는데 모두 시효가 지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교통사고가 일어나면 당장 괜찮다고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. 교통사고 후유증은 나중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바로 신고하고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 권리를 찾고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